네, 오늘 저와 함께 발음해 볼 단어는요. 자, 우리말에 다로 끝나는 동사이고요. 자, 단어는 look, look입니다. 자, look, 보다 라는 뜻입니다. 자, 1강에는 알파벳 전부를 정리해놨고요. 9강에는 복합음 있고요. 자, 제가 최근에 파닉스 섹션에다가 파닉스 발음 정리라고 해서 다시 한번 영상 찍어서 올려놨으니까요. 자, 확인해주세요. 자, 오늘 배울 look에 나오는 알파벳 친구들입니다. L, O, O, K. 자, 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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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 리을 발음이고요. 자, 알파벳 O, O는요, 여러분. 자, O라는 거 자체가 O, U, 어, 아 4개나 있죠? 자, 여기서는 우 발음이에요. 자, 이 친구도 우 발음이에요. 자, 귀엽게 생겼죠? 자, 합쳐서 우 발음이 나요. 우. 자, K는 크, 크, 키읔 발음. 자, 여러분이 대답해보는 시간. 알파벳 L 발음은 L, L, 리을. 알파벳 그렇죠. O랑 O죠. 자, 여기서는 발음이 우, 우. 두 개를 더하면 우, 유유, 울지 마. 자, 우 발음이 난답니다. 우. 자, 알파벳 K. 자, 무슨 발음? 크, 크, 키읔 발음. 자, 그러면 보다 라는 뜻. 자, 여기 보면 동그라미, 동그라미, 뭔가 두 눈을 동그랗게 뜨고 뭔가를 보고 있는 것 같죠? 자, 보다 라는 뜻이에요. 자, 해볼게요. 알파벳 L, 리을 발음, O, O는 우 발음이죠? 알파벳 K는 키읔 발음. 합치면 로에다가 키읔, look, look. 됐나요? 자, 다시 L, 리을, O, O, U, K, K 합쳐서 look, look. 뜻은 보다. 자, 여기 look에 있는 O, O가 왠지 두 눈을 동그랗게 뜨고 뭔가를 보고 있는 것 같죠? 자, 오늘은 우리말에 다로 끝나는 동사 친구였고요. 자, 여러분 이거 어떻게 읽죠? Look, look. 뜻은 그렇죠. 뭔가를 두 눈을 동그랗게 뜨고 보고 있는 것 같죠? Smile, 메롱. 보다, 보다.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Look, look. 뜻은 보다.
잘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it look 뒤에 전치사를 붙였을 때 뜻이 조금 달라지는 거를 알려드릴게요. 수고하셨어요.